할렐루야. 대림절 인사하겠습니다. 마라나타. 여러분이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네, 우리가 주님의 오심을 마치 어린아이처럼 순수한 마음으로, 아, 순진한 마음으로 기다리고 또 사 주 동안 그렇게 기도하면서 이제 주님의 성탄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이번 주 이제 목요일이 성탄절입니다. 요즘 교회들마다 성탄절은 교회 가는 날입니다 라고 하는 큰 플랑카드 캐치프레이즈를 내걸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어릴 때 생각하면 그래도 교회 안 나오더라도 성탄절 하면 모든 사람들을 초청해서 교회에 오고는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성탄절에 여러분들이 우선은 남편 다 모시고 오시고 또 나오셔야 될 분들 또 이웃들 초청해서 성탄절은 교회 가는 날이야 그렇게 꼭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여러분이 가지고 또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성경책, 성경은 예언과 성취라는 이 두 개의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그 예언의 말씀이 어떻게 이루어졌느냐, 성취되었느냐, 이것을 성경이 기록하고 있다는 것이지요. 구약 성경은 그런 의미에서 오실 메시아에 대한 예언의 말씀입니다. 신약 성경은 약속을 성취하시고 이 땅에 오신 예수님에 대해서, 예수님의 생애 사역에 대해서 증언하고 있습니다. 메시아 그리스도가 오심은 성경의 수많은 증언 가운데 이루어졌습니다. 그 중에는 우리가 눈여겨볼 특정한 사실도 있습니다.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이사야 칠 장의 말씀, 미가서 오 장의 말씀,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라. 예수님은 베들레헴 마구간에서 태어나셨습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의 시점, 장소, 그의 나심, 그의 사역, 생애, 그리고 죽음, 부활, 이 모든 것을 성경에 예수 그리스도가 태어나기 전에 구약 성경에 다 예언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오늘 대림절 네 번째 주일에 우리는 마태복음 일 장 십팔 절에서 이십오 절 예수님의 나심 이 말씀을 만나게 됩니다. 마태는 그의 복음서를 쓰면서 일 장 첫머리에 예수님의 족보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일 절부터 십칠 절까지가 아브라함부터 시작해서 예수님에 이르기까지 그 혈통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이것은 다윗의 후손을 통해서 오시리라고 하는 그 예언의 말씀을 성취하실 메시아의 정통성을 부각시키기 위해서 이 족보를 기록했다, 그렇게 해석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나서 오늘 십팔 절 본문이 시작되는데, 예수님의 나심은 어, 처녀가 아이를 가졌다는 점, 성령께서 잉태하게 하셨다는 점, 그리고 그의 이름 예수, 또 임마누엘, 이런 강조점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런데 마태복음에서 이 마태가 요셉에 대해서 조금 비중 있게 기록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다른 복음서에서는 요셉의 이야기를 거의 찾을 수 없는데 오늘 요셉의 이야기를 그 말씀 가운데 기록해 놓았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족보도 사실 요셉과 연결이 되죠. 십육 절에 야곱은 마리아의 남편 요셉을 낳았으니 마리아에게서 그리스도라 칭하는 예수가 나시니라. 그래서 오늘은 요셉이라고 하는 이 예수님의 어떻게 보면 아버지죠. 육신의 아버지인데 요셉이라고 하는 인물에 대해서 말씀을 상고해 보려고 합니다. 요셉과 마리아는 정혼한 사이입니다. 성경에는 약혼이라고 표현했죠. 이것은 거의 결혼과도 같은, 유대인들의 결혼 풍습을 보면 이 정혼 기간에 여자는 순결을 지키고 남자는 살 집을, 거처를 마련한 일 년 정도의 기간을 갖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혼한 사이, 약혼한 사이지만 실제로는 혼인 관계에 있는 기간이다 할 수 있죠. 요셉과 마리아가 약혼했지만 동거 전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동거 전이었다. 그런데 남자를 모르는 처녀 마리아가 임신을 하게 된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 남편 요셉이 이 사실을 알게 되었을 때 얼마나 당황했을까? 아직 약혼을, 혼례 기간을 정하고 약혼한 사이고 아직 남자를 알지 못하는 아, 동거하기 전이었는데 자기 약혼자가 임신해, 그 임신했다는 소식을 듣게 된 것입니다. 그 요셉의 상황, 보통의 남자라면 아, 팔팔 뛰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십구 절에 보니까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그랬습니다. 성경은 요셉을 의로운 사람이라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의롭다고 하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의롭다. 우리 보통 정의롭다, 뭐 공의롭다, 의롭다는 말을 많이 사용하지 않습니까? 우리 사회가 정의로운 사회가 되기 위해서 그래서 법이라는 것을 만들고요. 그 법을 지키지 않으면 사법기관이 또 우리에 대해서 어떤 제재를 합니다. 그러니까 의롭다라고 하는 것, 공의롭다, 정의롭다고 하는 것은 누구나 법 테두리 안에서 이 기준을 정해놓고 이 기준에서 벗어난 것은 의롭지 않은 그런 일이 된 것입니다. 요셉이 의로운 사람이라 성경이 이렇게 말했을 때 우선적으로 생각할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들의 의를 어떤 기준으로 정했는가 하면 하나님께서 주신 율법으로 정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 보았을 때에 이것이 의로운가 의롭지 않은가로 알 수 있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지금 자기 약혼한 여자가 자기와 상관없이 아이를 가지게 되었다. 남자는 당연히 의심할 수밖에 없고 굉장히 당황스러웠을 것입니다. 그러면 이럴 때 어떻게 처리하는 게 옳은 것이냐, 의로운 것이냐라고 생각해 봤을 때 요셉이 할 수 있는 선택지는 자기가 평소에 하나님의 말씀을 가진 대로, 율법이 제시하는 대로 어떻게 해야 됩니까? 고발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부정한 여인이라 해서 돌로 쳐 죽일 수가 있습니다. 마리아가 자기 남편도 없이 아이를 가지게 되었다. 요셉의 입장에서 부정한 아내로 고발해야 됩니다. 그럼 사람들은 돌로서 쳐 죽일 수 있었습니다. 그것이 율법입니다. 그것이 율법이 말하는 의입니다. 근데 성경은 요셉이 의로운 사람이라고 했는데 그 뒤에 고발도 없습니다. 돌로 쳐서 죽이는 것도 없습니다. 의로운 사람이라. 근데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했다. 그러면 요셉이 가지고 있는 의는 사실은 율법이 말하는 의는 아니었던 것입니다. 그러면 성경은 요셉을 의로운 자라고 했는데 이것을 드러내지 않고 가만히 끊고자 했다고 했는데 이 의는 무엇인가? 마리아를 공개적으로 망신 주거나 돌팔매질을 당하게 할 수 있었는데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의로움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합니다. 율법이 말하는 의로움은, 율법의 의로는 누구나 다 정죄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율법의 의로는 완벽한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율법의 의로는 사람을 살려내지도 못합니다.
누군가를 비난하고 뒤에서 수군이는 것은, 수군대는 것은 쉽지만 그것이 사람을 살리는가, 공동체를 건강하게 하는가, 그것은 아닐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구 장에 보면 세리 마태의 집에서 함께 식사를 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바리새인들이 뭐라고 수군댔는가 하면, 야, 어찌하여 너희 선생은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잡수시느냐? 예수님에 대해서 비난했습니다. 뒤에서 수군거렸습니다. 제자들에게 얘기했는데 예수님이 그걸 들은 거예요. 뒤에서 수군댔는데 예수님이 들은 거예요. 그래서 마태복음 구 장 십삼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는 가서 내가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뜻이 무엇인지 배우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예수님께서 수군대는 바리새인들의 이야기를 듣고는 내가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않는다. 그 얘기를 가서 배워라. 내가 원하는 것은 제사가 아니야. 내가 원하는 것은 긍휼, 자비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셉이 의롭다고 하는 것은 율법으로 부정한 여인을 고발해서 돌로 쳐 죽일 수 있지만 그것이 아니라 가만히 끊고자 했다. 긍휼과 자비를 가지고 나갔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내가 제사, 제사는 마땅히 드려야죠. 그것은 율법입니다. 내가 제사를 원하는 게 아니야. 나는 긍휼을 원해. 율법의 의를 하면 모든 사람이 다 죄인입니다. 누구도 예외될 수 없습니다. 나는 율법을 다 지켰습니다. 바리새인들은 의롭게 생각했지만 그 누구도 의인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나 의인 부르러 온 것이 아니다. 죄인을 부르러 왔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경이 말하는 의라고 하는 것은 법이나 율법이나 어떤 잣대가 아니라 한없이 사랑하시고 품어주시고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법대로 처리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이것이 하나님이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신 이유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요셉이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했습니다. 그러니까 뭔가 조용히 정리하려고 생각했다는 거예요. 마음속에 이미 결심했습니다.
요즘은 부부간에도 이런 일 때문에 굉장히 참 다툼이 많고 이혼 소송이 참 많습니다. 얼마든지 그럴 수 있는 상황 아닙니까? 그런데 요셉이 정리를 한 거죠. 생각을 바꾼 겁니다. 그래서 조용히 드러내지 않고 가만히 끊고자 했을 그때에 누가 찾아오시냐면 하나님의 사자가 찾아오십니다. 꿈에 주의 사자가 나타납니다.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요셉이 무엇인가를 결단했을 때에 성령님은 오셔서 그의 마음을 아시고 가장 분명한 길로 인도해 주셨습니다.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녀가 잉태한 것은 성령으로 된 것이라. 두려워하지 말고 데려와라. 요셉의 결단 속에 하나님의 가장 선한 길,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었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그런 일 많이 만납니다. 답답하고 억울한 일 만날 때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결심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밝은 빛을 보여주십니다. 가장 선한 길을 보여주십니다. 나는 이렇게 생각해서 이런 길이 옳다고 생각했는데 하나님은 더 좋은 길을 분명하게 보여주십니다. 요셉의 이야기는 그것을 우리에게 들려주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사실 오늘요, 이 본문 말씀으로 설교한다고 했을 때 많은 부분을 동정녀 탄생, 요즘 사람들은, 현대인들은요, 과학을 신봉하고 합리적인 걸 신봉하기 때문에 성경에 어떻게 남녀가, 남자를 알지 못하는 여자가, 처녀가 아이를 낳을 수 있느냐, 이런 신학적인 문제, 현대적인 대두의 문제, 이거를 설명하는 데 많은 시간을 보낼 수도 있습니다. 또 이름이 예수라고 했고 자기 백성을 죄에서 구원할 자라고 했고 임마누엘이라고 했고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고 했는데 이 설교를 해도 이 본문은 모자라도 모자라도 모자랍니다. 시간이. 근데 오늘 다른 복음서에서 말하지 않는 이 요셉의 이야기를 마태가 기록했을 때 어, 요셉의 관점을 한번 볼까? 요셉의 입장에서 생각해 볼까? 그랬을 때 저는 이 요셉의 상황을 가만히 생각해 보았습니다. 가장 복잡한 상황에 처했습니다. 꼬일 대로 꼬였습니다. 그때 어떻게 이 문제가 풀어졌고 그때 거기에 하나님의 위대하신 역사, 예수 그리스도의 이 땅에 오심이 어떻게 이루어졌는지, 그것은 한 사람을 통해서, 그것도 믿음의 사람을 통해서 이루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일을 뚝딱 혼자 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시대마다, 그때마다, 장소마다, 그 시기마다 사람을 통해서 하시는데 믿음의 사람을 통해서 그 일을 하시더라. 요셉도 그 사람 중에 하나였다는 겁니다. 자기 아내가 자기와 상관없이 아이를 가졌습니다.
참 답답하고 너무 어디 가서 말도 못하고 참 복잡한 상황입니다. 보통 사람들이 이런 일을 당할 때요, 억울한 일을 당할 때요, 나의 억울함 때문에 어떻게 하는지 아십니까? 상대방을 무너뜨려요. 저 사람이 나 비난했어. 그러면 내가 갚아주려고 합니다. 저 사람이 나 고발했어. 그럼 내가 맞고서 해야 됩니다. 난 너무 억울해서 저 사람을 무너뜨려야, 저 사람의 논리를 깨뜨려야 내가 마음 편하게 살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나의 억울함 때문에 상대를 무너뜨리려고 하는 일이 너무나 많다는 겁니다. 아, 어떻게 하지? 내가 너무 속상해서 고민할 때, 그런데 그때 요셉은 참 좋은 결정을 했습니다. 내가 손해보고 말지. 조용히 가만히 끊어야 되겠다. 그렇게 결단할 때 주님의 사자가 오셨다는 거예요. 전 이 지점도 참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을 다 움직일 것 같죠. 로봇처럼 우리의 마음을 다 움직일 것 같죠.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에 선한 의지, 자유의지, 양심을 주셨는데 우리가 그런 마음을 품을 때, 내가 선한 마음을 품을 때, 내가 긍휼의 마음을 품을 때, 내가 사랑의 마음을 품을 때, 그때 하나님이 역사하시더라. 요셉이 그랬거든요. 의로서, 율법의 의로서 고발하고 돌로 칠 수 있지만 가만히 끊고자 하는 율법의 의가 아닌 긍휼, 그 자비를 나타낼 때 주의 사자가 오셔서 꿈에 그를 만나고 두려워하지 말라. 그렇게 하나님께서 약속하시고 말씀한 겁니다. 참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누구 앞에 설명할 수 없는 그런 상황에서 조용히 순종하고 주님 뜻 아래 내려놓는 것이 믿음이 아닐까. 요셉이요, 그렇게 아내와 이런 문제 때문에 왜 두려워하지 말라고 주의 사자가 첫 번째로 말했을까요? 왜 두려워하지 말라고 했을까요? 요셉은 떳떳한데 왜 두려워하지 말라고 해요? 사회적으로 비난이 엄청나기 때문에. 그 사회가 용납하지 않습니다. 요셉과 마리아를 싸잡아서 비난합니다. 칠칠지 않게 어떻게 그렇게 처신했길래. 내 상황을 아무도 알아주지 않습니다. 다 비난하는 데만 초점을 맞춥니다. 그러니까 사회적인 체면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그 두려움을 알기에 주의 사자는 찾아와서 두려워하지 말라고 한 겁니다. 내가 걱정하는 것 안다. 내가 사회적으로 매장당하고 사람들한테 손가락질 당할 거 내가 안다. 두려워하지 마라. 나의 상황을 가장 잘 아시는 하나님께서 내 체면이 상하고 내 자존심이 상하고 그래서 막 너무 힘들어서 발버둥치려고 하는데 내가 네 상황을 안다. 두려워하지 말라.
그때 요셉이 어떻게 반응합니까? 조용히 순종합니다. 어떻게 순종하죠? 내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가서 마리아를 데려옵니다. 성령으로 잉태되었다는 말을 들었기 때문에 어떻게 순종합니까? 낳기까지 동침하지 아니합니다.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름을 지어줬습니다. 어떻게 합니까? 나니까 이름을 예수라 했다 그랬습니다. 이십오 절에 보니까 이십사 절 요셉이 잠에서 깨어 일어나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하여 그의 아내를 데려왔으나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하지 아니하더니 낳음에 이름을 예수라 하니라. 여기서 요셉은요, 자기 변명할 수 있잖아요. 자기 주장할 수 있잖아요. 아니면 자기 논리 펼 수 있잖아요. 자기 설교할 수 있잖아요. 한마디도 하지 않습니다. 어쩌면 요셉의 말이 한마디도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데려와라. 그러니까 그의 아내를 데려왔다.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다 하니까 낳기까지 동침하지 아니했다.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러니까 낳음에 이름을 예수라 했다. 여기에 그 어떤 말이 있습니까? 아무 말도 없습니다. 말없이 순종합니다. 이런 아내를 맞이했고요. 아이를 낳기까지 동침하지 아니했고요. 이름을 예수라 짓습니다. 요셉은 묵묵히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었습니다. 하나님의 역사, 얼마나 위대한 역사입니까? 예수님이 탄생하시는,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시는 그 위대한 역사에 동정녀 탄생의 신비, 구약성경에 예언된 약속의 성취, 이것도 너무나 귀하지만 그 한 사람, 이 한 남자의 조용한 말없이 순종하는 그 순종이 예수님의 이 땅에 태어나심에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 것은 아니냐. 묵묵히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룬 것처럼, 여러분, 우리가 참 예수님 기다린다고 하면서, 예수님 닮아간다고 제자가 된다고 하면서, 사주 내내 대림절 보내면서, 또 주님의 떡과 잔을 나누며 주님의 살과 피를 우리가 먹고 마시면서, 예, 주님처럼 그렇게 되기를 원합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나아갔는데, 우리는 얼마나 많은 말들을 쏟아내고 있는지, 얼마나 많은 비난을 쏟아내고 있는지, 바리새인처럼. 근데 여기 한 사람, 묵묵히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룬 이 한 사람이 있다. 이것이 아기 예수님을 맞이하는 우리 마음의 자세의 이정표다. 여러분, 그렇게 조용히 말없이 순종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